아까도 저 드리퍼 해서 하셨어요?
아니, 처음 했을 때 드리퍼를 안 하고 했었는데 제가 염려했던 거는, 죄송한데 저 테이블 저기 좀 의자 좀 빌려주세요.
음, 음,
여기 아까 이게 캡슐 여기 파우치에 유의를 받고 처음에 물 떨어뜨린 부분에서 물이 이제
쑥가 나온다. 아, 아, 아.
튀어나와가지고 밖으로 튀어나가는 게 걱정돼서 그랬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단에 이렇게 필터가 되어 있고, 이거 필터 소지는 뭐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긴 하겠죠.
음,
차후에도 갖고 이렇게 되고, 그죠.
일단 안전성 때문에. <laughs>
그 다음에 하단에 있는 필터 같은 경우도 지금 상부, 하부 이거 필터 같은 걸 쓸 수도 있겠지만 다른 거 쓰는 것도 방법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서버 같은 경우는 지금 규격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다양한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 바로 걸치는 거를 맞추려고 그러면 어렵고, 요거 같은 경우는 그래서 상대적으로 되게 규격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 걸치면은 물 튀어나가는 것도 막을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다양하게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일단 그렇게 해서 추출을 하면은 저희 요 머신에서는 물 온도, 그 다음에 물이 내려가는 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유량, 유속, 그 다음에 온도, 그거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걸로 저희가 추출을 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스탠바이 온도에서부터 저희가 지정했던 추출 온도까지 시간이 조금 걸려서 온도가 올라가면은 대략 뭐 한 10초, 15초 정도만 되면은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아까 그 윤 대표님 말씀하셨던 것 중에서 윤 대표님이 알고 계시지만은 말씀 안 하셨던 것 같은 게 뭐냐면은, 이게 상부에 있는 필터가 있는 이유는, 있으면 좋은 이유는 물이 떨어졌을 때 물이 떨어지는 그 타점에만 이게 젖어가는 게 아니라 이 필터 때문에 옆으로 흘러가지고 확산이 일어나기 때문에
음,
조리식으로.
골고루 적시가 좋은 거죠.
예, 예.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고, 하부에서 필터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안전성. 했을 적에 그라운드 커피가 그대로 있으면은 이게,
그죠?
다 떨어.
아무래도 무인샵이든 다른 형태이든 뭐 정리정돈하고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는 보고 왔을 때 관리하기가 좀 편하긴 하겠죠.
예.
아, 네. 어, 네, 저번에 그, 뭐라 그랬나요?
이제 추출이 끝나면 지금처럼 이제 알람 소리가 나서 끝나니까는 이렇게 해서 옮겨주시면은 추출이 끝나겠습니다.
오케이.
이상입니다.
끝났죠?
네, 맞습니다.
예.